한번 오버해서 진짜 그냥 개긴다 생각하고 해야 돼요.
네네.
뭘 바꿀 때는. 자, 여기 감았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자, 여기 감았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여기서 들어갑니다. 무조건 들어가요. 근데 나중에 공이 팍 튀어오는데 튀어오는 거. 그렇죠. 이 포핸드 그냥 약간 진짜 꿀팁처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태양님이 공이 길면은 어깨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공은 이렇게 튀어오르는데 이러니까 벌써 불안한 거 얇고
맞아. 이렇게 돼요. 네.
그러니까 불편한 거예요, 치기 매우. 근데 사실은 이렇게 오는 거는 여기서 뒤로 체중이 빠지더라도 어깨가 아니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로 감으셔야 돼요. 그걸 한번 해볼게요.
네.
공을 떨어뜨리면 안 돼요. 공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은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된 거를 최대한 치려고 해야 돼요.
네네.
하면 되거든요. 이거 지금 일단 스윙 해볼게요. 이거 빈 이렇게 말고 그냥 여기서 그냥 빼보시면 그냥 거기서 그렇죠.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냥 해보실게요. 그냥 튀어오는 거 대신에 공 길게 오는 거예요.
네네.
그냥. 아, 지금도 어깨로 감으신 거 아세요? 지금도. 여기서 그냥 진짜 그냥 가.
습관됐나 봐요.
여기서 공을 여기서 채야 되지 여기서 채시면 안 돼요.
네.
네. 다시 공 길게 오는 거.
뭐야?
다시, 다시, 다시. 공 길게 이렇게 오는 거. 그대로. 지금도 감죠.
자꾸 감으려고 해요.
한번 오버해서 진짜 그냥 개긴다 생각하고 해야 돼요.
네. 네네.
뭘 바꿀 때는. 자, 여기서 길게 오는 거. 아, 공 떨어져요. 그냥 바로 바로 그냥. 아니야, 지금도. 왜 거기서 되게 어려워하셨는지 아시겠죠, 이제? 이거를 내 거를 버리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네.
지금 모든 걸 버리라는 게 아니라 이 공이 길게 왔을 때. 그러니까 지금 느낌이 공이 길게 오시면 여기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여기서 이렇게 오면은 앞으로 치고 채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여기서 어깨로가 아니라 여기서 앞으로 치고 채야 돼요. 공 길게 와도. 여기를 떨어뜨리지 말고 한번 그냥 스윙해 볼게요.
떨어뜨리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스윙해 보실게요. 네.
근데 이렇게 그냥 해야 되는데 제가 자꾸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앞으로 쳐서 컨트롤 해야 되는데 여기서 컨트롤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고쳐야지. 네.
자, 라켓 한번 들어보세요. 그대로 나와보세요. 그렇죠. 그걸 빼보시고 그대로 나와보세요. 그쵸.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근데 대신에 끝스윙을 채는 거예요.
네.
끝스윙을.
네네.
자, 이제 다시 자리 잡아서. 자, 다리 움직이면서 공이 길게 왔다. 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괜찮았어요. 다시 공이 길게 왔다. 그대로. 그렇죠.
뭔가 알 것 같다.
자, 근데 여기서 튀어오르는 공을 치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튀어오르는 거 바로. 그렇죠. 자, 튀어오르는 거 바로. 그렇죠. 다시 서 그대로.
아이고.
그렇죠. 지금 괜찮아, 괜찮아. 뒤로.
바로.
그렇죠. 자, 떨어지죠? 바로. 자, 좀 앞으로 오세요.
네.
자, 뒤로 가면서 치는 거예요. 뒤로 가면서, 뒤로.
죄송합니다.
예. 자, 앞으로 오셔서, 자, 뒤로 가면서, 그렇죠.
<laughs> 앞으로 와서 뒤로 가면서.
앞으로, 자, 뒤로 가면서, 그렇죠. 자, 뒤로 가면서, 지금도 좀 했거든요. 네. 오버해서 해볼게요. 자, 그 공이 감겨서 이렇게 왔어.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다시. 해서. 그렇죠. 다시. 뒤로 가서. 그렇죠. 다시. 뒤로 가면서. Good. 자.
어렵네요. <laughs>
근데 괜찮아요. 좀 많이 따라 잘 하고 계세요. 자, 여기 감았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계세요. 자, 여기 감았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이거를 어려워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계속 가셔서 이렇게 하려고 하시잖아요.
이걸 계속 못 쳐요. 이거 한 10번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이거를 이렇게 치면서 여기서 그대로 나와서 여기서 채야죠. 자, 다시 이렇게 왔어. 거기서 떨어뜨리지 말고, 떨어뜨리지 말고 바로. 그렇죠. 자, 그래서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떨어뜨리지 말고 지금 이거를 어려워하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가시잖아요. 근데 이게 이걸로 컨트롤, 이걸로 잡고 여기서 이건 이렇게 빼고 그대로 맞아서 이걸로 채야 돼요. 대신 튀어 오르는 거, 튀어 오르는 거 바로. 그렇죠. 그 느낌. 오버해서. 그렇죠. 괜찮아요. 해서. 그렇죠. 가서. 그렇죠. 가서. 그렇죠. 가서. 그렇죠. 해서. 그렇죠. 가서. 그렇죠. 가서. 그렇죠. 무슨 느낌인지는 알겠죠? 근데 이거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거 계속 그냥 계속 이거에 굴레에 빠지고 공 길게 오면 다 해라 하고 5개만 쳐봅시다.
그러네.
네. 자, 튀어오르는 거. 그렇죠. 튀어오르는 거. 그렇죠. 지금 스윙 좋다. 지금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해서 다시 다시. 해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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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해서 그렇죠. 다시 길게 왔어. 그렇죠. 튀어오르는 거. 그렇죠. 튀어오르는 거. 그렇죠. 지금 스윙 좋다. 지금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느낌 알겠죠? 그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내려가는 순간 너무 불편합니다. 이거. 이렇게밖에 안 맞아요. 그럼. 위로.
약간 강박, 살짝 강박이 스윙이 아래에서 나와야겠다는 상향 스윙에 대한 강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이렇게 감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처음에는 폴 피딩 다들 이렇게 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이 약하게 오니까 여기서 들어갑니다. 무조건 들어가요. 근데 나중에 공이 팍 튀어오는데 이거 이렇게 하려는 라켓 이렇게 하고 있는 순간 팍 튀어오니까 공 길게 오잖아요. 이렇게 연습볼이랑 다르게. 그러니까 이거를 고치셔야 돼요. 이거는 오면은 여기서 요 정도 튀어 올랐을 때 최대한 이렇게 맞춰서 여기서 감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감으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팍 튀어오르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벌써 불안하죠, 느낌이.
그러네.
네, 그것만 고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진짜 소라TV 한번 나와주세요. 제가 목에 피만 나게 해드릴게요.
무조건, 아,
<laughs>